수고 많으십니다. 자, 들어오십시오.
자, 지금부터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조명희 의원님께서 모두 발언 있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네. 오늘 우리가 그 간호조무사 협회에서 또 간호법을 또 발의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대응해서 우리 86만 간호조무사 협회 각 지부장, 지회장께서 우리 곽지연 회장님하고 이게 정말 잘못된 이 간호악법을 재발의한다는 데서 정말 유감을 표하면서 우리가 돌봄 인력 중에 우리 간호사, 간호조무사가 훨씬 숫자도 많고 우리 병원에서 이거 역할은 훨씬 더 중책을 맡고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고령사회, 초고령사회를 맞이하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 간호조무사들의 역할은 정말 아주 중요하고 현재 너무 학력이라든가 이런 대우라든가 이 권익이 아주 이 간호사하고 간호조무사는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는 보건복지위원으로서 원내 부대표를 맡고 있습니다만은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으로서 제가 대표로 이 간호조무사들의 이런 권익과 이 뭔가 불공정한 대우, 그리고 우리가 인도도 아니고 카스트 제도처럼 학력을 고졸 이상 이 학원을 가야 되는 이런 법을 명시해놓고 이런 학력에 제한을 둔다는 데 대해서 저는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일을 열심히 하고 맡은 일에 대해서 병원이나 요양원이나 각자 그 처한 자리에서 돌봄에 대한 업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있는 이 간호조무사들의 어떻게 보면 약자일 수도 있죠. 그래서 제가 대표로 우리 간호조무사들의 입장을 제가 절실하게 표명을 하고 오늘 간호조무사들의 이야기를, 발언을 들으셔서 우리 국민들께서도 동참을 하시고 우리 의료계뿐만 아니라 보건복지부, 우리 국회에서도 이런 학력 제한에 대한 법을 이미 발의했습니다. 이종성 의원이 발의해놨는데 그 학력 제한을 폐지하는 그 법을 빨리 통과시켜 주시고, 민주당에서는 간호법 윤석열 정부에서 폐지가 됐습니다. 폐지된 법을 또다시 재발의한다는 것은 우리 윤석열 정부에 대한 정말 불공정한 걸 정말 좀 더 정치적으로 그렇게 폄하하고 스트레스를 주고 힘들게 하는 민주당은 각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모두 발언했습니다. 간호조무사협회 박지원 회장님의 발언을 들어보겠습니다.
간호조무사 학력 폐지 없는 간호악법 재발의에 86만 간호조무사를 농락한 민주당을 규탄합니다. 민주당이 또다시 간호법을 발의하였습니다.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인 지난 2년 동안 보건의료계를 갈등시키고 분열, 파국으로 몰아넣었던 간호법이 폐지된 지 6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로 폐지된 간호법안은 오직 간호사들에게만 특혜를 주는 간호악법이라는 게 이미 증명되었고 또 다시 거론조차 하는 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간호조무사 입장에서 보면 폐기된 간호악법은 간호조무사 시험 응시 자격 학력 제한을 제한한 한국판 카스트법이었습니다. 간호조무사 시험 응시 자격을 간호특성화고 졸업자와 간호학원 수료자로 제한한 간호조무사 시험 응시 자격 학력 제한은 명백한 위헌입니다. 헌법재판소도 전문대 간호조무학과 졸업생에게 시험 응시 자격을 주지 않는 것은 위헌이 있다고 인정하였습니다. 대통령께서도 간호법안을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간호조무사 시험 응시 자격 학력 제한은 헌법이 보장된 직업 선택의 자유를 제한한 차별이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간호특성화고 졸업자도 간호학원 수료자만 응시 자격을 제한한 사례는 우리나라 모든 직업 중에 간호조무사가 유일합니다. 조리사나 미용사, 특성화고 학원 전문대에서도 모두 배울 수 있고 동등하게 시험 자격이 있습니다. 더 많이 배워 국민들을 위한 헌신하는 더 좋은 간호 인력이 되겠다는데 그런 선택의 기회조차 주지 않는 법을 차단한 것은 자유민주 대한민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인지 꼭 다시 되묻고 싶습니다.
민주당은 지난 7월 간호법안 재발의를 추진하면서 간호조무사 시험 응시 자격 학력 제한을 폐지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의원총회에서 공개적으로 보고한 대국민 약속입니다. 우리는 이미 폐기된 간호법을 다시 만들기보다 의료법 개정으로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지난 5월 국민의힘 이종성 의원님께서 간호조무사 학력 제한 폐지를 담은 의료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민주당이 굳이 간호법안을 재발의하겠다면 간호조무사 시험 응시 자격 학력 제한을 폐지해 줄 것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건의드렸습니다. 우리 간부협의 요구는 아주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특성화고 간호 관련 졸업자도 시험 응시 자격을 제한한 의료법 제80조 제1항 제1호를 특성화고 간호 관련 졸업자 또는 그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로 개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위헌성이 있는 이 조항은 법률적으로도 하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호법을 제정할 때 법률적으로도 잘못된 조항을 바로 잡아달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이 조항을 그대로 둔 채 엉뚱하게 제4호를 고등학교 졸업자로서 간호학원 수료자에서 고등학교 졸업 이상 학력 인정자로서 간호학원 수료자로 바꾸는 내용의 간호법을 재발의하였습니다. 결국 간호특성화고 졸업자 아니면 모두 간호학원을 수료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달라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눈속임, 꼼수에 불과합니다. 민주당의 법안대로 전문대 간호조무학과 졸업생은 여전히 시험 응시 자격을 박탈하고 간호학원에서 다시 공부해야 한다는 위헌적인 차별을 받게 됩니다. 민주당은 86만 간호조무사를 배신하고 약속을 헌신짝처럼 저버렸습니다. 민주당이 간호조무사 시험 응시 자격 학력 제한 폐지와 관련한 우리 협회의 요구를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민주당이 재발의한 간호법안이 간호조무사 시험 응시 자격과 관련한 위헌성을 해결하지 못했다는 사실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우리의 요구를 일부 수용했다고 말장난을 하면서 86만 간호조무사들과 국민을 속이고 기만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86만 간호조무사를 조롱하고 농락했습니다.
민주당은 간호협회가 반대하여 우리 협회의 요구를 수용하지 못했다 고백하였습니다. 민주당은 간호법안의 당사자인 간호조무사를 포함하여 14개 보건의료단체가 반대하는데도 간호사에게만 특혜를 주려고 폐기된 간호법안을 다시 발의하였습니다. 그런 민주당이 간호조무사들의 절박한 요청은 간호협회의 반대를 이유로 수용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민주당에게 묻고 싶습니다. 간호협회가 민주당의 상왕입니까? 민주당이 국회의원들의 간호협회의 눈치를 보느라 국민의 의원으로서 사명감도 내던지고 위헌적인 조항조차 고치지 못하는 것입니까? 간호협회와 한통속이 돼서 86만 간호조무사를 버린 민주당에게 더 이상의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지 참담합니다. 이미 국회에서 간호조무사 학력 제한 폐지를 담은 의료법 개정안이 보건복지위원회 법안심의소위원회에 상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간호조무사 학력 폐지 없는 민주당의 간호법안은 간호조무사의 입장에서 보면 오히려 지난번보다 더 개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86만 간호조무사는 민주당의 간호악법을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으며 민주당이 어제 발의한 간호악법을 당장 철회할 것을 촉구드립니다. 민주당이 간호조무사의 목소리를 외면한 채 간호협회의 의견만 반영해서 재발의한 간호악법을 계속해서 밀어붙인다면 우리는 또다시 투쟁에 나설 것입니다. 간호조무사에 대한 사회적 차별을 조장하고 86만 간호조무사를 농락한 민주당에 맞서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반드시 책임을 묻고 심판할 것입니다. 저 곽지연은 지난 간호법 저지 때도 삭발을 하였고 9일 동안 단식 농성도 하였습니다. 이번에도 저 곽지연은 86만 간호조무사를 대표하여 언제든지 제 모든 것을 걸고 투쟁의 선두에 앞장설 것입니다. 다시 한번 민주당에게 호소합니다. 민주당은 지금이라도 재발의한 간호악법을 철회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23년 11월 23일 86만 간호조무사협회였습니다.
기자님들 질의응답 있으면 받겠습니다.